아주 오랜 옛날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던 이집트 땅에서는 신들이 인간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았다고 해요. 그 시절은 마치 황금빛 꿈처럼 평화롭고 풍요로웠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모든 세상의 주인이자 생명의 근원이신 태양신 라에게 인간들이 감히 반역을 꾀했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자신들에게 베풀어진 신들의 은혜를 망각하고 오만함에 빠져 신에게 대항하려 했다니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죠. 과연 라께서는 이 불경하고 오만한 인간들을 어떻게 벌하려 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신의 징벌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파멸로 이어져 인류 전체가 사라질 뻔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신들의 분노가 얼마나 무시무시했는지, 또 그 분노가 어떻게 인류를 멸망 직전까지 몰고 갔는지, 그리고 그 파멸을 가까스로 막기 위해 신들이 어떤 기묘하고도 절박한 방법을 사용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더 나아가 원래는 사랑과 기쁨을 상징하던 아름다운 여신이 어쩌다가 무시무시한 파괴의 화신으로 변하게 되었는지 그 반전의 이야기가 지금부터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겁니다. 태양신 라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던 때는 진정 황금기라 불릴 만했죠. 나일강은 끝없이 풍요를 선물했고 사람들은 신들의 보호 아래 걱정 없이 삶을 영위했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든 찬란한 대지 위에서 신들과 인간들은 서로에게 경의를 표하며 조화롭게 공존하는 듯 보였어요. 하지만 시간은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법이죠. 점차 인간들은 신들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의 번영이 오직 스스로의 힘 덕분이라고 착각하며 신들에 대한 존경심을 잃어갔죠. 급기야 어둠 속에서 인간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모여 웅성거렸습니다. 감히 신의 이름을 들먹이며 불평과 비난을 쏟아내는 목소리가 천상까지 울려 퍼졌죠. 라는 이제 너무 늙어 세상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한다. 우리가 이 땅의 진정한 주인이 되어야 한다. 는 오만하고 불경한 말들이 난무했어요. 이들의 반역적인 속삭임은 태양신 라의 귀에까지 전해졌고 라께서는 크게 실망하고 분노하셨습니다. 천상의 옥좌에 앉으신 태양신 라의 얼굴에는 깊은 근심과 함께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졌죠. 그분은 고뇌에 찬 한숨을 내쉬며 인간들의 오만함을 가슴 아파하셨습니다. 평화로웠던 시절은 사라지고 이제 이집트 땅에는 불길한 예감이 감돌기 시작했어요. 결국 라께서는 다른 신들을 소집하여 엄숙한 회의를 여셨습니다. 인간들이 나를 조롱하고 내 권위에 도전하려 한다. 이들의 불경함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 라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죠. 신들은 숙연한 분위기 속에서 각자의 의견을 내놓았지만 라께서는 이미 마음속으로 결단을 내리신 듯 보였습니다.
인간들의 오만함을 심판하고 그들에게 강력한 경고를 보내야 한다고요. 라께서는 인간들을 벌하기 위해 당신의 눈에서 태어난 아름다운 여신을 지상으로 보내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 여신은 바로 사랑과 기쁨을 관장하는 하토르였죠. 환한 미소와 따스한 눈빛을 지닌 그녀는 모든 생명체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존재였습니다. 라께서는 하토르에게 인간들의 오만함을 응징하고 다시금 신들의 권위를 세우라는 엄중한 임무를 부여하셨어요. 아름다운 하토르 여신은 지상으로 내려와 라의 명령에 따라 인간들을 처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는 뜨거운 불꽃이 뿜어져 나와 오만한 인간 무리를 덮쳤고 죄를 지은 자들은 순식간에 재가 되어 사라졌죠. 처음에는 라의 뜻에 따라 질서와 정의를 구현하는 듯 보였습니다만 이 징벌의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끔찍한 변화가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하토르는 인간들의 피를 맛본 후 본래의 아름다운 모습과는 전혀 다른 존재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과 기쁨의 여신이었던 그녀의 얼굴은 점차 사자의 형상으로 뒤틀리고 그 눈빛은 잔혹하고 광포한 살육의 욕망으로 가득 찼죠. 그녀는 더 이상 평화로운 하토르가 아니었습니다. 피에 굶주린 무시무시한 전쟁과 파괴의 여신 세크메트가 된 것입니다. 이제 세크메트는 라의 명령을 넘어 걷잡을 수 없는 살육을 이어가기 시작했으니 인류의 운명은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죠. 하토르 여신이 피에 굶주린 세크메트로 변모하여 걷잡을 수 없는 살육을 이어가자 온 세상은 그야말로 죽음의 그림자에 갇히고 말았습니다. 광포한 세크메트는 날마다 더욱 맹렬하게 인간들을 쫓아다니며 무자비한 파괴를 일삼았고 이집트의 비옥했던 땅은 순식간에 피와 재로 뒤덮인 황무지로 변해갔죠. 생명의 기운이 사라진 지상은 끔찍한 정적에 휩싸였고 살아남은 인간들은 공포에 떨며 숨죽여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모든 파괴의 시작은 바로 태양신 라의 명령에서 비롯된 것이었으니 라신께서는 자신의 뜻이 이토록 잔혹한 결과를 초래할 줄은 미처 예상하지 못하셨던 모양입니다. 사랑과 기쁨을 상징하던 하토르가 피에 미친 파괴의 화신이 되어버린 모습, 그리고 인류가 멸망 직전에 놓인 참혹한 현실을 마주한 라신의 얼굴에는 깊은 후회와 비탄이 드리워졌습니다. 라신께서는 자신이 내린 징벌이 너무나도 가혹했음을 깨달으시고 더 이상 이 파괴가 계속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만일 세크메트의 살육이 멈추지 않는다면 신들이 창조한 아름다운 세상과 소중한 인류는 영원히 사라져 버릴 테니까요.
라 신께서는 급히 모든 신들을 불러 모아 긴급 회의를 소집하셨습니다. 천상의 옥좌에 앉은 라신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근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다른 신들 역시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고개를 떨구고 있었죠. 어찌하면 이 파괴를 멈출 수 있겠는가? 나의 분노가 너무 지나쳐 인류를 멸망시킬 지경에 이르렀으니 부디 지혜를 모아 세크메트를 막을 방도를 찾아주시오. 라신의 목소리에는 간절함이 묻어났습니다. 신들은 밤낮으로 머리를 맞대고 고민했습니다. 무한한 힘을 가진 세크메트를 정면으로 막는 것은 불가능했죠. 그녀의 광포함은 이미 라의 명령조차 듣지 않을 지경이었으니까요. 그러던 중 지혜의 신 토트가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내놓았습니다. 세크메트는 피에 굶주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피처럼 보이는 무언가를 만들어 그녀를 속이는 것은 어떨까요? 토트신의 제안에 모든 신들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피처럼 보이는 액체라니 과연 어떤 방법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신들은 곧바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먼저 이집트 남쪽 엘레판틴의 섬의 붉은 흙, 즉 적토를 가져왔습니다. 이 붉은 흙은 마치 피와 같은 색깔을 띠고 있었죠. 신들은 이 적토를 갈아 곱게 만들고 여기에 맥주를 섞기 시작했습니다. 맥주는 당시 이집트인들이 즐겨 마시던 음료였는데 신들은 이 맥주를 엄청난 양으로 빚어냈습니다. 무려 7,000 항아리에 달하는 맥주를 빚어낸 뒤 붉은 흙과 함께 거대한 통에 붓고 정성껏 저어 붉은 액체를 만들었습니다. 온 신들이 힘을 합쳐 밤새도록 이 기묘한 작업을 이어갔으니 그 모습은 마치 거대한 연금술 실험 같았을 겁니다. 동이 트기 전 신들은 완성된 붉은 액체를 세크메트가 사륙을 이어가던 지상 곳곳에 쏟아부었습니다. 붉은 액체는 밤하늘 아래서 강물처럼 넓게 퍼져나갔고 마치 온 세상이 피로 물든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죠. 새벽녘 광포한 사륙을 마친 세크메트가 다음 희생자를 찾아 나섰을 때였습니다. 그녀의 눈에 들어온 것은 바로 지평선 끝없이 펼쳐진 붉은 강물이었습니다. 세크메트의 잔혹한 눈빛이 순간 환희로 빛났습니다. 그녀는 이 붉은 액체가 인간들의 피라고 착각한 것이죠. 피에 대한 갈증으로 이성을 잃은 세크메트는 망설임 없이 붉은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녀는 허겁지겁 그 액체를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모금, 두 모금, 그리고 세 모금. 끝없이 붉은 액체를 들이키던 세크메트는 이내 취기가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꿀꺽꿀꺽 마시던 그녀의 몸에서 점차 파괴의 기운이 사라지기 시작했고 광포했던 눈빛 또한 서서히 온화해졌습니다. 결국 세크메트는 붉은 강물 위에서 깊은 잠에 빠져들고 말았죠. 그녀의 거친 숨소리가 점차 잔잔해지고 사자의 형상으로 뒤틀렸던 얼굴은 다시 아름다운 하토르 여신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세크메트가 깊은 잠에 빠져들자 라신과 다른 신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인류는 마침내 멸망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거죠. 두려움에 떨며 숨어있던 인간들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었고 눈앞에 펼쳐진 기적 같은 광경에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온 세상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고 라신께서는 하늘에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시며 흐뭇하게 미소 지으셨습니다. 자신의 분노가 가져올 수 있었던 끔찍한 결과를 직접 목격하고 지혜를 통해 이를 극복한 이 사건은 신들에게도 그리고 살아남은 인간들에게도 깊은 교훈을 남겼습니다. 사랑과 기쁨의 여신으로 돌아온 하토르는 다시금 인간들을 축복하며 이집트 땅에 따뜻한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었습니다. 사랑과 기쁨의 여신으로 돌아온 하토르가 이집트 땅에 다시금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었을 때 온 세상은 비로소 깊은 숨을 내쉬었을 겁니다. 거대한 파괴의 그림자가 걷히고 찾아온 평화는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하게 느껴졌겠죠. 태양신 라를 비롯한 모든 신들은 이 아슬아슬했던 순간을 통해 자신들의 무한한 힘이 때로는 걷잡을 수 없는 파멸을 불러올 수도 있다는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단순히 인간들을 벌하려던 작은 분노가 인류 전체를 멸망시킬 뻔한 끔찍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다는 사실에 신들조차 큰 충격을 받았을 테니까요. 그리하여 이 사건은 신들에게는 지혜로운 통찰력을, 그리고 살아남은 인간들에게는 오만함의 위험성과 더불어 신들의 자비로운 마음을 동시에 일깨워주는 중요한 교훈이 되었답니다. 황폐해졌던 이집트 땅은 다시금 생명으로 가득 찼고 사람들은 서로의 손을 맞잡으며 새로운 희망을 노래했을 겁니다. 고통과 절망의 시기를 겪고 난 후 찾아온 평화는 그야말로 기적과도 같았겠죠. 하늘에서 이 모든 과정을 흐뭇하게 지켜보시던 라신의 미소 속에는 아마도 깊은 안도감과 함께 미래를 향한 지혜로운 다짐이 담겨 있었을 겁니다. 생각해보면 피에 굶주려 광포하게 날뛰던 세크메트가 온 땅에 붉은 강물처럼 흐르는 맥주를 피로 착각하고 허겁지겁 마시던 그 순간이야말로 이 이야기의 가장 극적인 반전이었죠. 파괴의 화신이 깊은 잠에 빠져들며 다시 아름다운 사랑의 여신 하토르의 모습으로 돌아온 그 순간 인류의 운명은 한순간에 뒤바뀌었으니까요. 절망의 끝에서 한 줄기 빛처럼 찾아온 기적은 우리에게 깊은 안도감과 함께 신들의 지혜에 대한 경외심을 느끼게 합니다. 파괴 직전의 상황에서 터져나온 희망의 외침은 단순한 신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울려 퍼지는 메시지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이처럼 옛날 옛날 이집트 신화 속 이야기는 단순히 신들의 영웅담이나 초월적인 힘에 대한 서술이 아니랍니다.
우리 안에 잠재된 분노와 파괴적인 충동, 그리고 그것을 다스리는 지혜에 대한 깊은 교훈을 담고 있죠. 무한한 힘을 가진 존재라도 그 힘을 제어하지 못하면 돌이킬 수 없는 파멸을 부를 수 있다는 준엄한 경고를 던지면서도 동시에 가장 절망적인 파괴의 순간 속에서도 지혜를 통해 기적처럼 평화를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신화는 많은 것을 이야기해주지 않나요? 여러분 안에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사랑을 전하는 하토르의 마음이 더 크게 자리하고 있나요? 아니면 분노에 휩싸여 모든 것을 파괴하려는 세크메트의 모습이 더 크게 꿈틀거리고 있나요? 그리고 만약 여러분에게 세상의 운명을 바꿀 만한 힘과 지혜가 주어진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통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고 싶으신가요? 이집트 신화는 이처럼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들을 던지고 있답니다. 우리 모두가 하토르의 온화함과 라신의 지혜를 가슴에 품고 평화로운 나날을 만들어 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